창세기 25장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두라를 후처로 맞아서 서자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175세에 늙어서 기운이 다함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죽기 전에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6절에 보면 서자들에게도 자신의 재산을 나눠줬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모든 소유를 줬다고 한다면 상식적으로 서자들에게 돌아갈 것이 없어야 될 텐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줬다고 하는 것은 왠지 앞뒤가 맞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소유와 재산을 같은 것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5절 말씀은 이렇게 돼 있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다. 이 말씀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여기에서는 소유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5절을 직역하면 이렇게 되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자신인 모든 것을 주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준 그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 복과 약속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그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얻는 것이 아브라함에게는 진짜 소유였던 것입니다. 반면 6절은 서자들에게 재산을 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재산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재물을 의미합니다. 즉 5절과 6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성도가 소유해야 하는 것은 재산이나 재물 같은 세상의 재화, 이 땅의 가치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언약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복을 아들 이삭에게 넘겨주고 있듯이 영적인 이스라엘 우리 성도들 또한 세상의 가치를 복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영생과 구원의 복을 넘겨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죽어서 사라가 묻힌 막벨라 굴에 장사됩니다. 이때 하갈과 함께 쫓겨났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과 함께 장례를 치르게 되지요. 이스마엘에게도 아버지의 장례를 치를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받은 모든 복은 오직 이삭에게만 넘어갑니다. 16절에서 이삭의 족보를 소개할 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다 라고 말하지만 12절에서 이스마엘의 족보를 소개할 때는 직접적으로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소개하지 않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낳은 자식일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 태어난 자식이 진짜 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사건으로 인해서 쫓겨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스마엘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12 지도자를 아들들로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을 통해서 민족과 족속을 이루었습니다. 이렇듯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은 이러한 일반 은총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이 번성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약속의 아들을 통해서만 약속의 자손이 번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성도는 오직 약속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약속의 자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을 하고 자손이 번성하고 큰 권세를 가지고 있어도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물려받았다는 그런 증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이 주어졌다는 증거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 직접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브라함이 이삭을 100세에 낳았고 또 이삭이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나이 160세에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낳은 것입니다. 당연히 아브라함은 죽기 전에 이삭의 아들들을 봤겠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의 복이 자기 아들 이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서 후손들이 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확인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내일은 오늘 살펴보지 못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26장의 말씀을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약속의 백성들에게 분명히 보여주실 하나님의 언약의 완성, 그 구원과 천국을 소망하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